그냥 우리 홀아웃 할 거니까 광장 그냥 가라. 경기가에 소리치고 난리치고, 야 씨, 사장 어디 있어? 사장 나오라 그래! 막 이러면서 사장 나오라고 하라고 하면서 막 난리가 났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스터님이 경기가 불러갖고 어떻게 된 거냐 해가지고 이제. 자, 안녕하십니까, 캐디광장의 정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정군이 캐디를 하면서 겪었던 일 에피소드 제삼 편인데요. 첫 팀인데 출근 두 시간 전까지 술 먹고 나갔다가 봉변당한 에피소드. 자, 오늘도 정군과 함께 보시죠. 이번 에피소드는 이제 내가 신입 시절 때 있었던 일인데, 이제 막 신입 티를 벗고, 아 이제 나 진짜 좀 이제 캐디가 좀 됐구나 딱 했을 딱 그 정도였던 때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결혼도 안 했고 이제 기숙사에서 혼자 지내고 있고 캐디 생활을 쭉 하고 있었을 때인데, 워낙에 좀 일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돈을 좀 열심히 벌고 싶다라고 하는 좀 그런 위주라서 항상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그 다음날 이제 내가 첫 팀이 걸린 거예요. 그때 첫 팀 기준으로 출근, 아, 첫 티업 시간이 여섯 시 이십사 분인가 그랬어요. 그 전날에 그 우리 같이 우리 친한 캐디 동료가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친한 동료가 생일이었는데 생일 파티를 해준답시고 우리 그 캐디들끼리 이제 술을 마신 거야. 나가가지고 술 막 술 퍼마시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어떻게 계속 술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나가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 출근 시간이 다 된 거예요. 야, 이제 우리 가자. 나 출근해야 되고 나 첫 팀이라 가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기숙사로 이렇게 돌아와갖고 샤워 바로 하고 이제 유니폼 갈아입고 출근을 했어. 어, 그런데 와, 잠을 못 자니까 여러분, 잠을 못 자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 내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미치겠는 거야. 아, 나 진짜, 아, 오늘 이거 첫 팀인데 투인데 이거 어떻게 일해야 되지, 계속 막 그 생각밖에 안 들고 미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일단 백을 싣고 광장에 나가서 고객들을 맞이하고 딱 해가지고 나갔는데, 딱 첫 티에서 또 고객들이, 아, 삼촌 어제 뭐 술 좀 많이 마셨나봐, 어, 뭐 생일이었어? 막 하면서 막 그렇게 고객들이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아, 어제 우리 동료들 생일 파티 해주느라고 좀 술을 좀 늦게까지 마셨습니다. 막 이제 그렇게 해갖고 갔지. 그래갖고 라운딩을 막 이렇게 가는데, 이게 너무 피곤하니까 여러분 어떠냐면요, 이제 그 제가 있던 골프장이 오르막도 심하고 내리막도 심하고 계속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이런 이런 골프장이었어요. 카트 운전을 하는데 이게 운전이 제대로 돼요? 안 돼요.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조는 거야. 그러니까 서브도 안 되고 거리도 불러주고 뭐 클럽도 가져다 줘야 되는데 술을 너무 많이 먹고 피곤하고 막 아무 다 귀찮으니까 그것도 안 돼. 카트가 진짜 여러분 낭떠러지로 진짜 떨어질 뻔했어요. 낭떠러지로 이렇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떨어질 뻔했어요. 그 고객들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어 나 그 말에 활 정신 차려가지고 다시 이제 딱 정신 차리고, 아유 정신 차리겠다고 딱 이렇게 하는데, 그때가 이제 전반 팔 번 홀인, 아, 칠 번인가 육 번 홀인가 그랬거든요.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제 고객들이 이제 내가 딱 일하는 스타일만 봐도, 아, 얘 지금 일 못할, 일할 정신이 아니구나, 뭔가 대충 좀 생각이 있었겠지.
그때 당시에 우리 골프장의 그린피가 어, 이십팔만 원이었어요. 평일인데 이십팔만 원이에요. 카트비 따로. 그때 당시에 이십팔만 원이면 엄청 비싼 거예요. 대충 제가 어느 정도의 좋은 골프장이 있었는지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그 고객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딱 홀아웃 팔 번에서, 아, 칠 번에서 홀아웃을 하고 카트에 딱 타가지고 갑자기 어, 삼촌 경기가 불러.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 고객님 뭐 왜 그러세요? 내가 이제 그러니까 어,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어, 내가 지금 공 치러, 나 지금 공 치러 갖고 지금 클럽도 다 우리가 알아서 갔다가, 어, 갔다 가고 갔다 가고 뭐 하는 거냐고. 일 안 하냐고. 나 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고객님들을 자꾸 이렇게 고객님들이 와서 클럽을 뽑아가고 가져가고 자꾸 좀 그런 상황이었어요. 사실 미안하긴 한데 그냥 뭔가 귀찮은 거야. 아, 난 그래도 못하겠는 거야. 너무 피곤해갖고. 하, 그래갖고 그 골프장에 코스가 클럽 광장으로 바로 가는 그 지름길이 있었거든요. 그냥 우리 홀아웃 할 거니까 광장 그냥 가라. 그래가지고 광장으로 이동을 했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이 고객님이 경기가에 소리치고 난리치고 카 프론트에 올라가가지고 야 씨, 사장 어디 있어, 사장 나오라 그래 막 이러면 사장 나오라고 하라고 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스터님이 경기가 불러갖고 어떻게 된 거냐 해가지고 이제 막 상황 설명하고 뭐하고 뭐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이제 경기가에서 캐디 체인 해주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야, 다 필요 없어, 사장 나와, 어, 나 사장 올 때까지 안 가 막 이렇게 하면서 난리가 나가지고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진짜 이게 제가 그때 이후로는 여러분 절대 그 다음날 선발적 라인에 걸리면요 술을 늦게까지 안 마셔요. 아니 거의 아예 안 마셔요. 무조건 일찍 자요. 그냥 첫 티니까 자야지. 그때 생각하면 솔직히 지금 아직까지도 아찔해요. 어, 그냥 그때 당시에 그냥 벌당은 안 받았는데 마스터님이 진짜 너무 좋으셔가지고 한번 그냥 넘어가 주셨는데, 그때 생각하면 진짜 아직도 그 고객님들한테 진짜 정말 너무 죄송하고, 아, 저도 다시 한번 좀 정신을 차려야겠다라는 좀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도 정군이 캐디를 하면서 겪었던 일 제삼 편 첫 팀인데 출근 두 시간 전까지 술 먹고 나갔다가 봉변 당한 에피소드입니다. 자, 다음에는 에피소드 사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